손 그리기. 손. 첫 번째로 손이 어려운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들은 그림을 그릴 때 굉장히 단순하게 받아들여요. 처음에는, 초보의 경우에는. 처음에는 얼굴을 그럴싸하게 외워버려요. 아직은 얼굴의 미적인 부분이라든지 여러 입체적인 부분들, 형태적인 부분들 몰라요. 모르니까 그냥 위치나 비율들을 외워버려요. 안 보이니까. 거기다가 몸을 어설프게 어설프게 그냥 붙여요. 그렇지만 뭐 색이나 깔끔한 뭐 외곽선 같은 걸로 어떻게 시선을 분산시켜 버려요. 그게 초보 때의 방식이에요. 근데 손은 이 여러분이 현혹하는 데 쓰는 이 얼굴을 외운다든지 옷을 그려서 현혹해 간다든지 현혹한다든지 이런 방식을 쓸 수가 없는 부위예요. 오로지 형태력으로 다 나타나는 부분. 만약에 손발을 자유자재로 잘 그린다면 다른 부분도 자유자재로 잘 할 거고, 다른 부분은 잘하는 것 같은데 손발을 못한다면 그냥 손발의 실력인 거예요. 근데 손 같은 경우는 손바닥에다가 3개씩, 3개씩, 3개씩 해서 3, 4, 12, 12개에 엄지 두 가닥 해가지고 14마디의 마디들이 각각 다른 방향을 갖고 있어요. 다른 방향을 다 그려줘야 되는데 따로따로도 아니고 각각의 위치에 균형지게. 그래서 어려워요. 그릴 때 바닥을 그리고 위치를 잡고 마디를 하나씩 하나씩 잡아주면 되는데, 문제가 뭐냐면 여기서부터 문제가 생겨요. 2단계까지는 다 알 거예요. 어디선가 다들 봤을 거예요. 어디선가 봤을 것 같은 얘기는 지금 안 하려고 해요. 웬만하면. 근데 2단계에서 뭐가 문제냐? 뭐가 문제냐? 여러분들의 시야가 여기서부터 갈려요. 첫 번째 마디를 그렸어요. 두 번째 마디를 그렸어요. 세 번째 마디까지 좋아요. 자, 다음 마디를 그려요. 그럼 이제 슬슬 생각할 게 많아지니까 시야가, 어이구야. <laughs> 시야가, 자, 보세요. 이렇게 돼요. 옆에 손가락 이제 안 보여요. 안중에도 없어. 여기다가 뭔가 나름의 심혈을 다해서 그려 넣어요. 근데 옆에랑 보면 안 맞아요. 그래, 여기까지는 괜찮아. 여기까지는 괜찮을 수 있어요. 옆으로 넘어가는 순간 또 시야가 안 닿아요. 나름 손가락 괜찮다고 생각해서 그려 넣어요. 뭔가 슬슬 어색해지기 시작해요. 이상한데? 이상한데? 그럼 여기서부터 그리기 싫어져 또.
여러분의 시야예요, 이거. 그래서 제가 아까부터 이야기 드리는 게 그려놓고 한마디 그려놓고 쫙 시선 한 바퀴 돌리면서 전체 라인들 비율들을 봐야 돼요. 그리고 없는데도 있다고 생각하고 훤히 보이는 것처럼 최대한 구상을 해놔야 돼요. 그래서 이게 안 되기 때문에 처음에는 없는데 있는 것처럼 안 보인단 말이에요. 미켈란젤로가 말했어요. 조각할 때 어떻게 조각하세요? 라고 미켈란젤로한테 물었더니 조각은 이 돌 안에 있습니다. 나는 저거에 맞춰서 깎아낼 뿐입니다. 라고 말을 해요. 그 사람 머릿속에 이미 다 있는 거예요. 아직 손을 안 댔을 뿐. 사실은 그게 최고예요. 이 캔버스 안에 손이 훤히 보여야 돼요. 지금. 착한 사람 눈에만 보일지도 몰라요. 근데 훤히 보여야 해요. 근데 우리는 그게 안 보여. 처음에. 초보니까 당연히 안 보여요. 그럴 때 어떻게 하냐? 그때 하는 게 뼈대 잡기예요. 뼈대 잡기. 여러분 뼈대 안 잡잖아요. 보여요? 보이시면 안 잡아도 돼요. 근데 안 보이는데 그냥 그리면 시야 이렇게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도 이 뼈대라도 잡아놔야 조금 더 넓어져요. 뼈대 잡아놓고 조금 더 구체적인 마디도 한번 나눠보고 차근차근 시야 계속 돌려가면서 시야가 마우스 포인터를 따라가는 게 아니에요. 지금 제 화면을 보세요. 여기다가 지금 이 화면에다 그림을 그리고 있다고 쳐보세요. 그리고 있는데 포인터가 이렇게 움직이겠죠. 근데 시야가 이렇게 따라가면 안 된다는 뜻이에요. 여기를 그리고 있어도 넓게 봐주고 계속 그리고 있는데 여기를 계속 그리고 있는데 넓게 한번 봐주고 여기를 그리다가도 넓게 한번 봐주고 계속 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이게 자연스럽게 되는 사람이 있어요. 안 가르쳐줬는데 되는 사람이 있어요. 그건 넓게 보는 재능이 좋은 사람이에요. 그럼 그 사람들은 천재냐? 아니요. 그 사람들은 좁게 못 봐요. 또 디테일한 거 그리세요 하면 계속 옆에 걸 보는 시선 때문에 여기에 집중을 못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는 재능이 안 따라줘서 못해요. 핑계란 소리예요. 그러니까 항상 뼈대 먼저 잡아주시고 마디마디별로 그리고 14개의 마디가 다 다르다는 거 알아주시고 그리고 그리실 때 이렇게 봤을 때 부채꼴이 나온다는 건 누구나 알아요. 그래서 시작 부분이 높이 차이가 난다는 건 누구나 알아요. 근데 또 놓치는 게, 흔히 놓치는 건 앞에서 봐도 부채꼴이라는 건 잘 몰라요. 앞에서 봤을 때도 부채꼴로 좀 과장해 볼게요. 가운데 검지, 중지, 약지, 소지, 엄지가 이렇게 나와요. 휜다는 뜻이에요. 예를 들면은 요런 손 그릴 때 보이세요? 여기 있는 갈퀴가 보이죠? 여기는 갈퀴가 좀 좁아졌죠? 여기 갈퀴 안 보이죠? 왜 이러냐면 이게 적용이 되는데 이런 식이에요. 간격을 똑같이 그려도요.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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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거죠. 갈수록 좁아지죠. 이것만 챙겨줘도 손은 굉장히 좋아지고요. 또 중요한 거는 이렇게 봤을 때 어때요? 일자가 아니죠. 한 요쯤을 향해서 모이죠. 손가락들이 쭉, 쭉, 쭉 보시면은 요런 느낌으로 모인다는 걸 알 거예요. 손가락을 뻗으면 일자가 되진 않아요. 잘. 이렇게 해도 보면은 요쯤을 향해서 모여요. 손가락들이. 요것만 적용해 주시면 돼요. 딴 게 없어요. 근데 요걸 적용한다는 건 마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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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면서 전체적인 이 균형을, 부채꼴 균형을 생각하면서 그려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시야부터 넓혀야 된다 라는 거고, 이거는 손이 아니라 다른 부위에도 적용이 되는 거고. 그래서 지금 요거 1번 부채꼴 모양 하고 2번 손가락 마디는 절대로 11자가 되지 않는다. 힘으로 모으면 돼요. 이렇게 붙여갖고 힘으로 모으면은 돼요. 근데 그냥 이렇게 움직여갖고 11자가 안 만들어져요. 꼭 모이게 돼요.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가지를 동시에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두 가지를 해주시고 진짜 대충 그려볼게요. 드로잉 못하는 사람처럼 그릴 건데 요거 두 가지만 적용해서 그려볼게요. 자, 요렇게 해서 뽑고 손등이에요. 뽑고 뼈마디 나오는 거 알죠? 가운데가 제일 크니까 가운데만 조금 강조해줘요. 보통은 해주고 동그라미 그려서 마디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요 각도에서는 보이시죠? 이렇게 하면은 각자 다른 데 뻗는 거 보이시죠? 얘가 가장 옆이고 얘는 좀 위쪽을 향해요. 이런 식으로 마디들은 보통 다 다른 데 향해요. 똑같이 하려고 해도 보면은 조금 조금씩 각도가 달라요. 그쵸? 한번 적용해 볼게요. 그리고 플러스로 팁을 조금 드리자면은 의도적으로 각각 다르게 잡아주시는 것도 좋아요. 이렇게 똑같이 펴도 어차피 옆으로 보면 조금씩 다른 데를 가르치긴 하는데 11자로 폈어요. 그냥 폈어요. 그래도 옆으로 보면은 조금씩 다른 데를 가르쳐요. 그쵸? 근데 의도적으로 더 휘어주면은 미세한 차이 잡는 것보다 큰 차이 잡는 게 더 쉽기 때문에 훨씬 잘 그려집니다. 그래서 손그림 그릴 때는 확실하게 해주시면 훨씬 좋아요. 한 마디, 두 마디, 세 마디, 한 마디, 두 마디, 세 마디. 다른 데 보고 있죠? 한 마디, 두 마디, 세 마디. 한 마디, 아이고 너무 기네요. 두 마디, 세 마디, 한 마디, 두 마디, 세 마디. 사실 엄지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요 네 개만 잘 모아도 한참 좋아지니까 여기다가 그냥 못 그리는 것처럼 한번 그려볼게요. 진짜 대충 그려도 모양이 나온다는 거 보여드리려고 하고, 되게 비율도 뭔가 안 맞는 것 같고 못 그린 것 같지만 보시면은 그럴싸하죠. 별거 없는 것 같은데 뭔가 잡혀있는 느낌이 나죠. 여러분들 존잘님의 러프 그림 봤을 때 이 느낌 아니었어요? 대충 그린 것 같은데 나이타 없는 뭔가 탄탄함이 잡혀있는 느낌. 그쵸? 드로잉도 되게 단순하게 한 것 같은데 여기서 엄지 하나 잡혀주면 그럴싸하죠. 그래서 제가 존잘님들 러프를 따라하지 말라는 게 이 안에 뭐가 숨겨져 있는지 몰라요. 저것만 따라하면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요것들 따라해 보시고 여기다가 <coughs> 마디들 그리실 때 어떻게 보여요? 보면은 첫 번째 마디가 사람마다 좀 다르긴 해요. 첫 번째 마디가 톡하고 조금 도드라지는 게 보일 거예요. 가서 손등 나오고 쭉 가다가 여기서 한번 휘어줘도 돼요. 여기가 첫 번째 마디, 여기가 두 번째 마디. 요 정도 느낌. 괜찮죠? 손가락 느낌. 요 정도 좋고요. 요거는 뭐 외워 그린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외워 그리는 게 가끔은 필요해요. 원래 이렇게 생긴 거니까. 요런 건 어쩔 수 없이 외워야 하는 거. 이런 식으로 잡아주셔도 손가락 느낌 잘 나오고 요 정도만, 딱 요 정도만 외워주셔도 여러분 손그림 그리는데 문제 없을 거고, 손이 너무 이상해요 라고 얘기하는데 정작 손이 아니라 손목이 문제인 경우도 많아요. 예를 들어서 손을 그렸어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렸어요. 그렸는데 만약에 손목이 나오고 그렸는데 손이 뭔가 너무 어색해요. 어떻게 그려도 자꾸 뭔가 균형이 안 맞는 것 같아요 라고 말하는데 보통 손목 잡아서 균형이 잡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손목 모양. 요거보단, 자 보세요. 요쪽보다는 요쪽이 맞아요. 뭘 이야기하고 싶냐면 어떻게 생긴 거냐면 손목엔 뼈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뼈. 그래서 뼈를 먼저 잡아주시고 그리고 쭉 가는 게 아니라 가다가 한번 올라가요. 보시면은 그쵸? 그냥 일직선으로 맞추면은 가다가 한번 꺾이는 느낌이 나요. 자, 이쪽을 보시면, 나를 보시면 그쵸? 가다가 한번 떨어져요.
올린다고 올려지는 게 아니에요. 각도를 맞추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한번 떨어지는 거 표현해 주시고, 손목은 절대로 여기가 제일 얇은 게 아니라 여기가 제일 얇아요. 얇고 두꺼워지면서 뼈가 나오고 손입니다. 발목도 마찬가지예요. 얇고 두꺼워지면서 복숭아뼈 나오고 그 다음 발이에요. 그래서 손이 안 나올 때 손목을 그리면 괜찮아지는 경우가 많다는 거. 얼굴이 이상할 때 목을 고치면 괜찮아지는 거. 어깨가 너무 이상한데 허리를 고쳤더니 괜찮아져요. 이런 경우 정말 많아요. 그래서 답을 주변에서 찾아야 될 때도 있다는 거 알아주시고, 자, 그리고 손가락이 시작되는 주먹뼈 앞에서 보는 거 한번 그려드릴게요. 요거는 진짜 초보 때 많이 착각하시는 거예요. 초보 때. 그래요. 요거 산 모양까지는 어느 정도 잡아요. 문제는 여기서 이렇게 잡으세요. 주먹을. 그렇게 안 돼 있죠. 여기서 끝나요. 끝까지 안 올라가고. 왜냐하면 우린 물갈퀴가 있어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여러분 그냥 당연히 알고 있지 라고 생각하는데 되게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손가락이 이렇게 있으면은 마디가 여기 있는 게 아니에요. 요 갈퀴 라인에 있는 게 아니라 요거보다 낮게 있어요. 뼈가 여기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살이, 여기 있는 살이 주먹을 쥐었을 때 여기에요. 그래서 관절은 여기 있는 거고, 펴보면은 이 관절 그대로 펴보면은 관절은 여기 있어요. 갈퀴는 여기 위에 있고. 그래서 여기 관절부터 갈퀴까지 요 면적이 주먹 쥐었을 때 여기에 나오는 거예요. 요거는 사실 그림 그릴 때 되게 중요한 건 아닌데 좀 복잡한 요런 구도를 그릴 때 관절은 여기서 시작하는데 갈퀴는 여기 있죠. 요런 것도 잘 챙겨주시면은 핵심적인 요소라긴 좀 그렇지만 손의 퀄리티가 많이 살아납니다. 그림으로 보여드릴게요. 뼈가 있고 손가락이 나오는데, 뼈가 있고 손가락이 나오고 뼈가 있고 손가락이 나오고 뼈가 있고 손가락이 나올 거예요. 근데 뼈 따라서 갈퀴를 잡는 게 아니고요. 뼈보다 위쪽에 갈퀴가 있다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손가락 보지 마시고 요 갈퀴 위치를 보세요. 요거 정도면은 아마 여러분들이 손 그리는데 크게 문제는 없을 거예요. 엄지는 그냥 보이시는 대로 쭉 따라서, 자, 보이시죠? 한 첫 번째 마디 정도 되는 데까지만 해도, 요거는 뭐 자료 봐도 금방 하실 수 있는 거니까. 여기까지 손 모양 한번 봐드렸고, 아마 중복되는 것도 있겠지만 다른 영상에서 좀 흔히 초보분들을 대상으로 한 손그리기에서 안 나왔던 것들이 좀 있었을 거예요.